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출애굽기 우리 14장 15절에서 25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아멘. 오늘 우리 다 같이 출애굽기 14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초태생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게 하셨으며 무교절을 지키도록 명령하시죠. 그리고 이 무교절을 통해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블레셋 땅을 지나게 하지 아니하시고 홍해로 이어지는 광야길로 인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출애굽기 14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 이르렀을 때 애굽의 군대가 뒤쫓아오는 위기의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모세를 원망하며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나타내시고자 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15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 바다를 가르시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백성이 두려워하며 모세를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는 지팡이를 들고 바다를 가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세에게 필요한 것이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믿음의 행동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셨던 것이죠. 너의 손에 쥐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제 그의 손을 내밀어서 바다를 가르라 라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 홍해를 가르게 하십니다. 강한 동풍을 보내셔서 바닷물을 양쪽으로 갈라 마른 땅이 드러나게 하셨던 것이죠. 이에 이스라엘 백성은 바다 한가운데를 마른 땅처럼 걸어 건너게 됩니다. 한편 뒤쫓아오던 애굽 군대도 이 길을 따라 들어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혼란에 빠뜨리셨습니다. 애굽 군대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싸우신다라고 말하며 후퇴합니다. 애굽의 군대조차 하나님께서 직접 싸우시는 전쟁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한편 그들을 끝까지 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는 모두 홍해에 수몰되어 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먼저 오늘 말씀은 문제 앞에서 주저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홍해와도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 주저하며 이럴까 저럴까 고민만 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위기의 순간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나타내시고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바다를 건너게 된 것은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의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모세는 이 바다 앞에서 주저합니다. 그가 손에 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그저 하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손을 내밀어 바다를 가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홍해가 가로막힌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할 때, 믿음으로 행동할 때 주님께서는 예비하신 그 길이 홍해와도 같은 우리의 상황 가운데 열릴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 싸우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을 기억하며 지금 내 삶에 주어진 홍해와도 같은 상황들에 내 삶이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순종을 원하신다면 기꺼이 믿음으로 순종하는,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어려운 상황, 고난이 주는 영적 의미에 대해 깨닫게 합니다.
이 홍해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물세례와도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한마디로 큰 바다에서 베푸신 이스라엘 공동체의 세례가, 민족의 세례가 바로 이 홍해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그들은 죄에 대해 죽게 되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새 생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반면에 회개하지 못한 애굽의 군대들은 모두 홍해에 수몰되어 버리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여러 고난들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옛 자아를 버리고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시는 세례에 대한 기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누가 인도하시는가, 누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가를 확인하는 그 일이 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의 형태로 주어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난들은 오히려 우리의 삶 가운데 유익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을 피하고 내 삶 가운데 모든 고난이 사라지는 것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닙니다. 때로 찾아오는 우리 삶의 고난은 오히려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운행되고 있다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 삶에 주어지는 크고 작은 고난들을 통해 오히려 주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하루 이 고난들을 통해 오히려 주님을 경험하게 하신, 은혜의 흔적되게 하신 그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내 삶에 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을 통해 오히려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또한 때로 내 앞에 주어진 망망한 홍해와도 같은 상황들을 가르시고 내 삶을 구원하시는 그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주여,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온전히 주님의 인도함 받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공동체 가운데 홍해와도 같은 상황 가운데 마음이 아파하며 어떻게 할지 모르는 절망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 시간 이 말씀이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